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정말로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아니면 내가 지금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이 진짜일까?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런 의문에서 시작해 우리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꾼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유명한 말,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존재를 정의하는 깊은 철학적 통찰입니다. 오늘은 데카르트의 삶과 철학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이 질문들에 대해 생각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이 고민하던 것들이 조금 더 명확해지고 스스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사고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데카르트는 혼란의 시기에 살았습니다. 과학, 철학, 종교가 충돌하던 17세기 유럽에서 그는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호했던 시대의 산물로 태어났습니다. 어느 날 데카르트는 모든 것을 의심하는 것으로 철학을 시작하겠다고 결심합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 과연 진실일까? 이 의문에서 그는 모든 확실성을 부정하고 그 과정에서 딱 하나의 진실에 도달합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그의 유명한 명제였죠. 이 질문을 던져볼까요? 여러분이 가진 확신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가요? 과연 그것이 절대적인 진실일까요? 아니면 그저 배운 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일까요? 데카르트는 단순히 철학적 개념을 제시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우리의 사고를 의심하고 검증하며 진짜 핵심만 남기기를 권했습니다. 이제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생각, 신념, 감정 중에서 진짜 여러분의 것이 아닌 외부에서 주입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목소리 속에 살고 있습니다. 데카르트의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 모든 정보 중 무엇이 나를 진정으로 정의할까? 데카르트의 철학은 단지 논리적 사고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를 인식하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마주한 선택 중 어느 하나를 돌아보세요. 그 선택은 정말 여러분이 원해서 한 것인가요? 아니면 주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한 것인가요? 데카르트는 우리 모두가 진실을 추구하고 스스로를 정의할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능력을 믿고 그것을 통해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데카르트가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존재이고 생각을 통해 자신의 진실에 다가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를 정말로 움직이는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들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깊고 진정성 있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데카르트의 철학처럼 여러분도 스스로의 생각을 통해 존재의 의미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자신만의 확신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성장의 시작일 테니까요.